좋아, 얘들아. 오늘은 내 첫 영화를 연출하는 날이야. 이제부터 다들 곰곰이 잘 생각해보길 바라. 멋있는 스턴트와 엄청난 속도를 자랑하는 추격전, 그리고 화려한 액션까지 함께할 사람? 어, 그래. 내가 원하던 시작은 아니지만 근데 다들 어디 간 거야?
어, 다들 아프다고 전화가 왔어. 듣자니 모두 훌쩍훌쩍 병에 걸린 것 같다고 하던데.
훌쩍훌쩍 병이라고? 음, 걱정 마. 우리가 해결할 수 있을 거야.
그럼 촬영 일정을 다시 잡을까?
아니, 괜찮아. 우리는 계획한 대로 진행할 거야. 좋아. 베일에 감춰진 악당의 진짜 정체를 밝혀낼 시간이야. <gasps> 이건 말도 안 돼. 당신은 방울 박사? 아, 맞다. 내 안에 있는 방울 박사를 불러내는 수밖에. 이 끈적이는 방울 속으로 빨려 들어갈 준비부터 해두는 게 좋을걸. 하, 박사님이 어떻게 엄마가 이 시간까지 깨어있지 못하게 하는 줄 알았는데? 으짜! 엄마가 취침 시간을 한 시간 미뤄줬거든. 컷!
대사에는 컷이란 말이 없는 것 같은데?
방울 박사, 전체적으로 좋은데 어, 이 웃음소리를 약간 방울지게 할 수 없나? 죄송해요. 그럼요. 어떠세요? 완벽해요. 계속 이어가죠. 하! 으아! 야! 이제는 정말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야, 방울 박사. 우와! 좋아요. 컷! 모두들 고생 많았어요.
어휴, 너야말로 정말 고생했어.
아, 괜찮아. 멀쩡해. 한 번 더 할 수 있어. 한 번 더 하고 싶어.
그 전에 우리 점심부터 먹는 게 어때? 어서!
짜잔! 첫 영화 연출을 끝낸 걸 축하해, 피치.
난 너희가 훌쩍훌쩍 병에 걸린 줄 알았는데.
그렇게 믿도록 우리가 연기 좀 했지.
우리가 깜짝 파티를 준비하는 걸 모르게 하려고 전부 훌쩍이는 척 연기한 거야.
네 첫 영화 제작을 축하하는 파티를 열려고 오늘 하루 종일 너 혼자 영화 만드는 걸 차마 못 도와줬다는 말이지. 그래서 촬영은 잘 됐어?
하...
그럼 이 케이크는 그냥 네 베개 옆에 놔둘게. <laughs> 그럼 친구들 이제부터 파티를 시작해볼까요? 예!
예!
<laughs>